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입니다. 2020년식이며 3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3,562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. 적재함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